나는 잘하고 있다! 후! 지금 시각은 10시고요. 제가 지금 이틀 동안 아예 못 씻고 있거든요. 클렌징 티슈로 세수만 하고 양치만 했는데 보니까 여기 속초에 속초 체육센터 약간 시에서 운영하는 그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헬스장이 3,000원이에요. 3,000원인데 샤워까지 할 수 있다 그래서 개꿀. 네, 저는 이제 3,000원짜리 헬스하고 왔고요. 네, 이틀 만에 샤워도 했고 어쨌든 이제 고성으로 가볼 건데 아직 정하진 않았거든요. 제가 오늘부터 이제 2박 3일 정도는 돈 아예 안 쓸 거거든요. 아, 이따 마트 가서 물은 살 거예요. 물만 딱 사고 돈은 안 쓸 건데 뭐 있는 건 먹어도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밥을 해 먹어야 돼요. 무조건 해 먹어야 돼서 오늘도 이제 비가 엄청 오기 때문에 스텔스 모드로 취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6개 2,700원. 화진포로 갑시다. 화진포. 비수기 때는 또 무료라고 하니까 화진포 해수욕장. Let's go!
꿈 깨고 싶지 않은 한여름밤의 꿀.
그러다 벌레 한 마리에 기겁하더니 윙 가로등 불빛 아래 포개지는 그림자. 와, 여기 숲길이 엄청 해리포터에 나오는 숲길 같네요. 여기는 멋있다. 야, 기가 막힌다 자리. 기가 막히긴 한데 지금 비 와서 <laughs> 세팅을 할 수가 없거든요. 분명히 비 예보가 잠깐 멈춘다고 돼 있었는데 지금 1시 반인데 한 3시쯤에 비 예보가 없거든요. 딱 3시만? 1시간 정도? 그래서 비 그칠 때까지 그냥 여기서 대기하다가 비 그치면 빨리 이제 스텔스 모드로 변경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대기. <laughs> 무한 대기해야겠다. 여기가 이제 화진포가 거의 DMZ 가기 전이에요. 진짜 동해 제일 끝자락, 우리가 갈 수 있는 제일 끝자락 바다. 이제 오늘 여기 하루 지내고 이제 넘어가야죠. 서해 쪽으로 넘어가는 김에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이제 제가 긴 옷을 이거 한 세트밖에 안 가져왔거든요, 추리닝. 그래서 제 옷들이 다 부모님 집에 가 있어서 경기도 안성에 잠깐 부모님 집에 들려서 옷을 좀 챙겨서 서해 따라 쭉 내려갈 생각이에요. 그리고 이제 또 추석이에요. 오늘이 9월 20일인데 한 열흘 있으면 추석이거든요. 그래서 추석 연휴가 이번에 또 길잖아요. 8일인가 막. 그래서 아마 제주도에 사람 엄청 많이 올 것 같아서 저는 제주도 가는 배를 9월 30일로 끊어놨어요. 오늘이 9월 20일이니까 이제 열흘 남았거든요. 어쨌든 완도까지 갈 겁니다. 네, 우여곡절 끝에 스텔스 모드 성공했고요. 2시에 비가 그치긴 더 많이 오잖아요, 기상청 같더라. 물론 안 믿었지만 당할 때마다 그래도 화가 나긴 하네요. 어쨌든 너무 배고프니까 그냥 일단 라면 있는 거 좀 끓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자, 뭐가 있더라. 아, 요거를 먹을게요. 투움바 라면. 집에서 챙겨온 건데 여기 있었구나. 물을 버리러 나갈 수 없으니까 물을 최대한 적게 넣어서 바짝 졸여볼게요. 박력! 그리고 전 차에 소화기를 갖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조심해서 하긴 하지만 소화기도 있다는 거. 이 스프를 넣어야 좀 빨리빨리 쪼니까 스프를 먼저 넣어버릴게요. 불 좀 줄이고 이제. 충분해요, 충분해. 고생했다. 먹자. 2시 46분. 오늘의 첫 식사네요. 바다 보면서 먹어야 되는데 하나 보이네. 조금 보인다. 야, 됐어. 멋있다. 겨울바다 같네, 겨울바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투움바 파스타, 투움바 라면 좀 실망이에요. 기대를 좀 많이 해서 그런가. 그래서 집에서도 하나 먹고 안 먹고 남겨놨던 거거든요. 뭔가 좀 더 맵거나 좀 더 꾸덕하거나 그런 맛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되게 애매한 투움바 맛. 그래도 너무 맛있다. <laughs> 여기서 먹으니까 진짜 뭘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엄청 추울 때 우동 국물 마시는 느낌. 좋아 좋아. 와, 깨끗하게 비웠습니다. 여기는 파도만 안 세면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여기 고성 이쪽이 원래 파도가 이렇게 세다고 하더라고요. 그 바다 바로 뒤에가 저기가 화진포 호수인가 봐요. 여기는 바다보다 오히려 호수가 더 이쁘네요. 야, 우와, 뭐야, 잉어인가? 여기 호수 크기가 1.6km였나 2.6km였나, 어쨌든 강원도에서 가장 큰 호수라고 하는데 그림 같네요. 그림 같아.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여기 편의점 있다 그랬잖아요. 지금 문을 닫았어요. <laughs> 지금 3시밖에 안 됐는데 분명 아까 한 왔을 때 1시 반, 2시에 그때 열어 있었거든요. 사람들도 막 라면 먹고 있었고. 제 있습니다. 브레이크 타임인가? 아, 화대포 호수 물이 이렇게 보면 밑으로 해서 바다로. 그러면 저분들은 민물고기를 잡으시는 것 같은데. 네, 사장님 구경 한 번만 해도 될까요? 민물고기예요?
바다고기요.
바다고기요?
으차! 들어라 들어라.
아, 네네. 숭어랑 뱅어인가?
고기 많이 많이 잡았어.
낚시보다 어쩌면 저게 더 재밌을 수도 있겠는데요. 저도 어렸을 때 민물고기에서는 많이 던져봤는데 아빠랑, 제가 던진 건 아니고 아빠가 던진 거 많이 봤는데, 투망 재밌겠다. 어쨌든 뭐 이게 다네요. 복귀. 아이고 아이고. 아야. 클렌징 티슈로 하니까 기름기도 닦이고. 아, 이게 진짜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아, 심심하고 외롭고 밤만 되면은. 지금 9시거든요. 돈 안 쓰기로 했는데 네, 썼습니다. 그래도 양심있게 이거 반마리짜리 사왔거든요. 순살 반마리. 배민으로 시켰는데 주문 취소돼가지고 제가 직접 가서 픽업 해왔고요. 아, 진짜 제가 나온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 술 끊으려고 나온 것도 있는데 술이 더 늘었네요. 지금 한 달 넘었는데 제가 술 안 먹은 게 이틀인가 3일밖에 안 돼요. 하, 큰일 났다. 아, 종이컵도 없네 또. 아, 제 원래 무국물 안 먹는데 지금 버릴 데가 없어서.
맛있네요. <laughs> 뭐지 이거 별미네. 아, 근데 이게 자담치킨이거든요. 자담치킨 맵슐랭인데 얘 치킨이 원래 이렇게 비싸요? 후라이드가 25,000원이던데 이게 맞나요? 반반에 27,000원. 이게 반마리거든요. 근데 17,000원이에요. 이거 좀 심각한데. 17,000원이면 조금 싼 치킨집에 치킨 한 마리인데 반마리를 주네요. 어차피 제가 치킨 한 반마리 정도밖에 안 먹긴 해서 술 먹을 때. 아, 그래도 이거 약간 좀 서운하네. 섭섭하네요 진짜. 종이컵도 지금 저 앞에 있어가지고 한잔 하시죠. 맵슐랭 예전에 한번 먹어봤는데 우연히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맛있어요. 약간 깐풍기 느낌도 나고 괜찮네요. 오늘 또 하루 종일 거의 뭐 편집만 거의 한 것 같아서 혼술하면서 유튜브 보면서 저 혼자만의 또 힐링 소확행 시간 좀 가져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드디어 3일 만에 해가 뜨네요. 우와. 드디어 종량제를 샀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제가 물어보니까 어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일찍 닫으신 거래요. 원래 뭐 8시까지 하고 주말에는 10시까지도 한답니다. 진짜 여기 멍 때리기 좋은 view네요. 뭐야 얼굴 왜 이래. 뭐 햇빛이 지금 10시 42분이고요. 밥을 대충 해먹고 어제 버터 남은 거 있어서 김치 사놓은 것도 있고, 그리고 며칠 전에 사둔 대파랑 양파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것 좀 해치울 겸 그걸로 볶음밥 해가지고 간단하게 한 끼 때우고 여기서 설거지하고, 네, 마지막 후리가케. 여기 깨도 들어갔지, 김도 들어갔지, 뭐 파, 대파 플레이크도 들어갔지, 뭐 들어갈 거 다 들어갔어요. 간장, 소금, 고춧가루. 끝. 냄새부터 합격이네요.
고기, 햄 이런 거 안 들어가도 충분히 맛있어요. 버터 풍미에다가 김치에다가 후리가케가 맛을 그냥 다 냈어요. 그냥 단짠 단짠 다 들어가가지고 고소하고. 그리고 이거 후리가케가 매운맛이거든요. 근데 제가 양파를 많이 넣었잖아요. 매운데 달달한 맛까지 있어가지고 완벽한 궁합인데요, 이거. 어렸을 때 친구네 집에 놀러 갔는데 한참 잘 먹잖아요, 어릴 때는. 근데 친구네 집에 김치볶음밥이 있는 거예요. 어머니가 이제 해놓고 일하러 가셨나 봐요. 근데 진짜 들어간 게 김치랑 밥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좀 그런 게 처음이었어가지고 뭐 맛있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이제 잘 먹을게 하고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그때 진짜. 어머니가 진짜 뭘 넣으신지 모르겠는데 딱 김치랑 밥만 가지고 최고의 김치볶음밥을 만들었었거든요. 약간 그때의 기억이 좀 떠오르네요. 네, 2박 3일 동안 빵원 쓰기는 어제 저녁에 이미 치킨 사태로 끝이 났고요. 네, 괜히 객기 안 부리고 그냥 가는 길에 조그만 하나로마트 있더라고요, 가는 길에. 그래서 거기 들려서 양파랑 대파 남은 거 좀 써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어묵만 좀 싼 거 하나 사가지고 옆에 마차진 해수욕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가시죠. 20도. 원래 소주가 20도였는데 얘가 16도. 이러니 술이 안 취하지. 네, 도착했거든요. 탐사 한번 가볼게요. 파도가 세긴 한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파도가 세냐. 화장실이 열리네. 이 정도면 거의 해수풀장인데요, 해수풀장? 오늘이 9월 21일이거든요. 네, 여기 풍경은 7월 21일인데요. 지금 1시 반이거든요. 지금이 거의 제일 더울 때니까 지금 호다닥 바다 들어갔다 오겠습니다. 아, 3일 만인가 4일 만인가 설레네요. 가보자고.
피부에 뭐가 엄청 나왔어요 지금. 아, 오돌토돌.
가슴 아픈 그런 일들도 견뎌냈던 우리잖아.
지금 시각은 5시 52분. 네, 배고프니까 일찍 밥을 먹어볼게요. 오늘은 테이블 따로 안 꺼낼 거예요. 여기 테이블이 있어요. 저 쓰라고 여기다 갖다 주신 것 같은데, 네. 오늘 잘 쓰고 잘 닦아서 제자리에 다 잘 놔볼게요. 자, 오늘은 쯔유랑요. 쯔유랑 혼다시. 네, 요거 두 개로 만들 건데, 요거 두 개만 내면은 그냥 이자카야에서 파는 어묵탕 맛이 나요. 아, 살짝 경사졌어요, 여기가. 그래서 아, 맞아, 맞아. 다쳤구만. 오늘은 특별히 빨주 가져왔거든요, 빨주. 제가 소주를 처음에 이걸로 시작해가지고 추억의 맛이에요.
오늘도 한잔 하시죠. 확실히 세구나. 오. 여기가 부산이구만, 부산. 아유, 너무 좋다. 너무 좋다. 하늘은 별바다, 앞에는 파도 소리. 지금 7시 반이거든요. 근데 이 바다를 제가 전세 냈습니다. 보시면, 네, 물론 이것도 제가 남자니까 이렇게 할 수 있죠. 여자분이면은 아마 아무도 없는 이런 곳에서 혼자 차박을 못 할 거예요. 위험해요. 근데 저는 알다시피 상남자니까 누가 갑자기 괴한이 들어서면은 바로 이제 때려 눕힐 수 있으니까 들어와. <laughs> 전세 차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만큼 내가 만수르다. 와, 지금 하늘에 별이 진짜, 와, 제가 군대 때 보던 거랑 똑같은 별인데 진짜 그냥 별자리에 별자리. 와, 너무 좋다. 와, 잠깐 조명 좀 끄고 감상시켜 드릴게요. 이게 동영상으로는 절대 안 찍히거든요. 하나도 안 보이는데 이거를 핸드폰으로 보면은 <coughs> 추운데 약간 들어가기 싫은 view예요. 감기 한번 걸리면 되지. 야, 시원하다. 시원해. 아, 한 잔 더 하고.
아, 나는 잘하고 있다! 후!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이네요. 어제 일찍 잤더니 오늘 한 4시 반에 깼거든요. 핸드폰 하다가 이거 보세요. 아, 멋있다. 어씨, 놀래라. 말벌 보여요, 말벌? 쟤 왜 저 가스통에 매달려가지고 저러고 있지? 오우씨, 저거 쏘이면 죽겠는데? 아. 오우씨. 와, 큰 거 봐요. 얘 왜 가스통에 붙어서 이러고 있을까요? 와, 너무 이쁘다. 배터리가 없네요. 아. 아이고야. 좋다. 아, 그거 아세요? 신라면이거든요. 몰랐는데 신라면이 우리 한국인들을 매운맛에 길들이고 있다고. 이게 원래 처음 나왔을 때 스코빌 지수가 2000인데 지금은 4000이 넘는데요. 이제 알게 모르게 조금씩 높이고 있다고 하네요. 우리가 농심에 조련당하고 있었어요. 어제 제가 어묵 먹을 때 우동사리를 샀었는데 못 넣었잖아요. 요걸로 이 남은 라면 국물에다가 약간 야끼 우동처럼 좀 퓨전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혼다시거든요, 혼다시. 야끼 우동이 원래 가스오부시가 포인트잖아요, 그죠? 야끼 우동은. 근데 여기도 가스오부시 베이스로 만든 조미료라서 충분히 비슷한 맛을 낼 것 같아요. 네, 남은 라면 국물에다가 혼다시를 한 꼬집? 매콤한 야끼 우동 나왔습니다.
먹어줘야지. 와, 약간 너구리 냄새 나요, 너구리 냄새. <clears throat> 이게 짤 것 같지만 원래 우동에 간이 잘 안 배거든요. 그래서 딱 맛있을 것 같아. 너구리랑 우동이랑 섞은 맛 나는데요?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혼다시 한 꼬집 넣었다고? 와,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 이게 완전 쫄아서 조금 짤까 생각했는데 하나도 안 짜요, 진짜. 우동면이라 그런가? 너무 맛있다. 라면보다 맛있는데 이거? <laughs> 농심 R&D 팀 보고 계신가요? 연락 주세요. 아, 연락 안 줘도 되는구나. 보고 만드세요. 네, 저는 이제 짐 다 쌌고요. 지금 시간이 10시 반이네요. 와, 너무 많이 먹어서 배부른데 어쨌든 이제 떠날 거고. 쓰레기는 챙겼는데 분리수거장이 어딘지 모르겠네요, 제가. 저 어르신한테 한번 물어봐야겠다. <clears throat> 어르신 혹시 분리수거장 위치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쓰레기 버리는데?
쓰레기 버리는데 여기다 놓으세요.
여기다 돼요?
아, 여기다 놓으시라고.
네.
안에 다른 데는 넣지 말고 오늘은 여기다 놔도 돼.
네. 네. 아,
여기면 일하는 사람이 해 놓으니까 놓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응.
아이고. 감사합니다. 개이득. <laughs> 아까 저 어르신이랑 몇 마디 하면서 좀 친해졌거든요. 원래는 이제 아닌데 이제 원래 어르신이 이제 쓰레기 치우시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자기가 어차피 치워야 되니까 그냥 같이 버려준다고 <laughs> 두고 가라고 하셔서 감사하네요. 자, 어쨌든 자작도로 가볼게요. 자작도에서 술 자작하면 맛있겠는데요? 네, 어제는 그냥 계속 편집만 하다가 잤고요. 네, 편집하고 밥 먹고 잠들었고, 오늘 이제 9월 23일이거든요. 지금 9시 반이고, 제가 8월 22일 날 나왔으니까 이제 한 32일 정도 지났는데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져가지고 밤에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차에서. 그래서 지금 긴 옷도 제가 한 세트밖에 안 가져왔고 이불도 얇은 이불밖에 없어가지고 일단 어차피 지금 동해 최북단 고성까지 올라왔으니까 이제 육지로 넘어가서 경기도 안성에 있는 부모님 집에 제 짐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부모님 집에 가서 이제 두꺼운 옷이랑 뭐 장비들도 새로 이제 재정비 해가지고 9월 30일 날 제가 완도에서 제주도 가는 배를 예약해 놨어요. 그래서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일주일 동안 이렇게 서해 쪽을 지나서 남해까지 내려간 다음 제주도까지 가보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일단 그 경기도 안성 부모님 집으로 가서 한 2박 3일 정도 좀 재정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2박 3일 뒤에 경기도 안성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실례합니다.
오, 벌써 왔어, 진짜?
<laughs> 아니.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틀만 신세 좀 질게요. <laughs>
온 김에 푹 쉬다 가는 거지, 뭐. 금방 가려고 그래.
아니, 제주도 가야지. 한 번 더 가야겠다. 아이고.
또 있어?
아니, 지금 정리 좀 해서 가게. 여기다 올게요.